실리프팅은 종류가 정말로 많고요. 그 사람의 원하는 정도나 모양에 따라서 적합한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제로 실이 나오는 여러 가지 브랜드들이 있고 모양은 비슷한 경우가 많고요. 결국에는 어떤 종류의 결과를 얻어내기 위해서 어떤 실을 선택할 것인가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실은 가시실의 양방향으로 바늘이 달려있는 형태의 실인데요. 이런 실들 같은 경우는 이중턱을 잡아주는데 아주 좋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실의 선택이 결과를 영향을 주기도 하기 때문에 모양에 맞는 선택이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실의 종류는 정말로 다양합니다. 기본적으로는 녹는 실과 안 녹는 실이 있고요. 현재는 녹는 실을 좀 더 많이 사용하게 되죠. 녹는 실의 성분도 전통적으로 쓰던 피디오 실 외에 피씨엘이나 피엘에이 같은 콜라겐 생성을 자극해준다는 성분으로 만들어진 실들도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는 그 실의 가시나 아니면 압착 형태의 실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런 형태들에 따라서도 시술의 결과나 원하는 모양을 결정하는 데 상당한 많은 차이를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실의 굵기도 역시 결과에 영향을 주는데요. 예를 들면 굵은 실의 경우는 좀 더 심부에 주입을 하게 되고요. 가는 실의 경우는 좀 더 표층으로 올라오면서 모양을 디테일하게 결정해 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 사람이 원하는 모양이나 방향에 따라서 실의 종류와 굵기를 결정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